그러니까 일은 그 다음날 벌어진 것이다. 오빠는 그날도 일찍 퇴근하여 발 닦고는 여자애가 있는 방에 들어가 히히덕대고 있었다. 일견 평화로운 저녁이었다. 그런데 누군가 문을 쾅쾅쾅 두드려 그 평화를 깨뜨렸다. 경찰일 가능성이 컸다. 드물지 않은 일이었다. 주로 아빠 때문이었지만 오빠에 관련된 일도 간혹 있었다. 담당 파출소의 몇몇 순경과는 안면까지 있었다. 이번에도 그런 일인가 싶어 문을 열었는데 모두 처음 보는 아저씨들이었다. 정복경찰 한 명과 조금 늘수그레한 사복형사가 서 있었다. 이경식이 집에 있나? 사복형사가 물어왔다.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네 오빠냐? 나는 그렇다고 했다. 나는 오빠와 여자애가 있는 방을 향해 소리를 질렀다. 오빠! 그러자 오빠는 바지춤을 추어 올리며 마루로 걸어 나왔다. 여자애도 고개를 빠끔 내밀어 상황을 살폈다. 이경식? 사복형사가 묻자 오빠는 그렇다고 했다. 형사는 여자애한테도 나오라고 했다. 무슨 일입니까? 오빠가 묻자 늙은 형사는 방에서 나오는 여자애를 힐끗거리며 대답했다. 신고가 들어왔어. 청소년 성매매 사범이라고. 오빠의 미간이 좁혀졌다. 뭐요? 그러니까 원조교제라 이겁니까? 아, 스무 살짜리하고 열일곱 살짜리하고 원조교제하는 거 봤어요? 돈을 줘야 원조교제죠. 내가 왜 돈을 주고 쟤랑 잡니까? 미쳤어요? 형사는 볼펜으로 머리를 긁적였다. 그럼 미성년자 약취 유인이겠지. 저 여자 어디 다방이라도 팔아먹으려고 하는 거 아니야? 어쨌든 따라와봐. 고개를 갸웃거리면서도 순순히 따라가려던 오빠는 문득 무슨 생각이 났는지 형사를 노려보며 물었다. 누가 신고한 겁니까? 형사는 무심한 얼굴로 아무 대꾸도 하지 않았다. 그렇지만 오빠는 뭔가 감을 잡은 듯 아빠 방으로 가 문을 두들겼다. 문은 안에서 잠겨 있었다. 머리 나쁜 아빠는 문을 잠금으로써 자기가 신고자라는 걸 인정하고 있었다. 그놈 그거 얼른 잡아가시오. 그거 아주 나쁜 놈입니다. 아빠는 문 저쪽에서 문고리를 잡은 채 외치고 있었다. 결국 오빠와 여자애는 아닌 밤중에 경찰서까지 끌려가서 곤욕을 치러야만 했다. 원조교제, 그러니까 청소년 성매매는 오고 간 돈이 없으니 말이 안 되는 거였고 미성년자 약취 유인인가 하는 것도 둘이 합의 아래 동거하는 게 분명하였으므로 성립하지 않았다. 그렇지만 오빠와 여자애는 거의 밤새도록 경찰에게 시달리고 나서야 집으로 돌아올 수 있었다. 오빠는 집에 돌아오자마자 손도끼를 치켜들고 아빠의 방으로 돌진했다.
문이 잠겨있자 방문을 찍어댔다. 결국 방문은 안이 들여다보일 정도로 부서져 버렸다. 아빠도 가만히 앉아서 당하지는 않았다. 야전 침대 다리를 들고 침대 위에서 기다리다가 오빠가 방으로 들어오는 순간 고함을 치며 덮쳤으나 이번에도 역시 오빠의 승리였다. 오빠는 간단하게 아빠를 제압하고는 방 안 구석구석을 때려 부쉈다. 철거촌이 따로 없었다. 분풀이를 끝내고 나가는 오빠의 뒤통수에 대고 아빠는 욕을 퍼부어댔다. 에라이! 에이, 탈레반 같은 새끼야! 오빠는 가소롭다는 듯 피식 웃고는 자기 방으로 들어가 버렸다. 오빠가 탈레반이라니 그럼 아빠는 스스로를 뭐라고 생각하는 걸까? 혹시 그 북부 동맹인가 하는 아저씨들? 여하튼 아빠는 오빠가 없는 대낮에 나를 앉혀놓고 오빠 욕을 해대곤 했다. 그런 자식은 군대든 교도소든 담장이 있는 대로 보내서 사람을 만들어야 한다고 했다. 아빠가 그러거나 말거나 오빠는 신경 쓰지 않았다. 하루 이틀 일도 아니었고 대응을 한다고 아빠가 달라질 것도 아니었다. 여자애는 오빠가 들어올 무렵이면 저녁밥을 차려냈고 아빠도 가끔은 그 밥을 얻어먹었다. 여자애는 내 밥도 챙겨주었는데 요리 솜씨는 젬병이었다. 너네 집도 대단하다. 아빠와 오빠의 격투를 보고 나서 여자애는 부엌에서 열무 비빔밥을 먹고 있는 내게로 도망와 말했다. 병신, 그 정도 가지고 쫄기는. 내가 비웃자 여자애는 발끈해서 주먹을 치켜들었다. 이 조그만 게 정말? 한판 붙을까 하다가 그냥 이렇게 쏘아붙여 주었다. 오빠 봐서 참는 줄 알아. 밤마다 헐떡대는 주제에 큰 소리는. 여자애가 어이가 없는지 입을 쩍 벌리고 있는 사이 나는 혀를 낼름 내밀고는 내 방으로 쏙 들어가 버렸다. 역시 싸움은 초장에 기를 콱 눌러놔야 한다. 남자 맛은 일찍 알아서 오빠만 보면 침을 질질 흘리는 주제에 남의 집 일에는 웬 참견이며 가당찮게도 무슨 언니 노릇을 하겠다는 건지. 오빠는 그래도 그 계집애 덕인지 얼굴이 확 피었다. 요즘 들어 오빠하고 아빠하고 잠잠한 건 그나마 그 계집애가 오빠의 뻗치는 성욕을 해소시켜주기 때문일 것이다. 아무래도 남자들이란 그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정신을 못 차리는 것 같다. 그럴 경우 쌈박질 아니면 술주정 둘 중에 하나다. 오빠는 열여섯까지 아빠한테 죽도록 맞고 자랐다.